어, 뜨거, 뜨거.
네, 우와!
아, 주경아, 이거는 먹어야 되겠다. 안 먹을 수가 없다, 이거.
누룽지로 고소함을 더하고 바다의 산삼 전복까지 얹어 더욱 푸짐해졌는데요.
맛있게 먹어.
어, 고마워.
외식 메뉴가 그렇게 많아도 솔직히 우리가 먹을 건 없지 않냐.
맞아.
네.
다 조심해야 되는 거지.
나름 엄청 내가 신경 써서 고른 메뉴야, 이게.
음, 근데 좀 흡족하네. 간 조절도 우리가 할 수 있고.
안 짜지?
음,
양을 조절해가면서 먹어. 언니가 입이 짧은가? 언니는 아닌가?
나도 짧은데
근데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키가 컸지?
아버지 닮아서 그런가 보다.
아버지 닮아서.
음, 음.
나는 그때가 쇼크였다니까. 아버지 그렇게 돌아가신 거.
아버지 돌아가실 때 내가 경험해보니까 아플 때 한 방에 훅훅 가더라고. 임신성 당뇨였으니까 그것도 없어질 줄 알았고, 뭐 예를 들어서 콜레스테롤 같은 거 이런 것도 높아지면은 이제 살이 빠지니까 이제 아기 나면은 왜 체중이 줄어들잖아. 그러니까 난 그런 게 다 원상복귀 되는 줄 알았어. 근데 그거 아니더라고. 그때 아기 출산하고 나서 조절을 잘 못하면 관리를 못하면 그게 계속 이어지는 거지.
그렇대?
어. 아니, 나 경우는 그렇다는 거지. 내 경우는. 거의 비슷할 거 아니냐 이거지.
조심해야지.
그러니까 너 조심하라고.
열이 나니까 좋긴 하다.
어.
난 엄청 잘 먹었어.
차가운 음식. 어, 나도 오랜만에 음식다운 음식 먹었어.
응. 이거 먹으니까, 뜨거운 거 먹으니까 열이 막 오르잖아. 오늘은 면역력 증진, 체온 상승하면 면역력도 올라가는 거 알지?
맞아.